드디어 생자여, 생자여, 지금은 귀석의 힘을 해방하기엔 부족하군요. 더 많은 귀석을 찾아야 해요.
찾아 크라. 가족들의 원수 여기 있다 크라.
기어코 찾아냈군. 나도 돕겠다.
과거에 인간들이 사용했던 장소다 크라. 지금은 아무도 없다 크라. 그런데 물이 가득하다 크라. 빠지지 않게 조심해 크라. 나쁜 장군 네메스, 여기 우두머리 크라. 내가 복수한다 크라. 이 앞에 동족들이 있다 크라. 한 놈도 놓치지 않는다 크라.
이번에도 대검 플레이보다는 그냥 창 플레이가 더 쉽습니다. 일단 시작하자마자 저 반대편에 있는 궁수 제거하고 달려가서 요 녀석 정리. 물에 빠뜨려 죽이고, 자, 요 원거리 뭐 던지는 녀석도 바로 가서 정리. 아, 지금 급소 타격을 쓰려고 했는데 급소 타격을 안 찍어놨네요. 요번 미션에서 중요하니까 급소 타격 써주고, 자, 급소 타격 경직 먹이고 뒤 잡고 그대로 마무리. 그리고 요 앞으로 가면 번개를 가둔 반지 요거 먹은 다음에, 자, 이쪽에서 투창 이용해서 한 마리 죽이고 그 다음에 정리.
이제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가서 정면 쪽 상대하지 말고 아래쪽부터 일단 내려갔다 오세요. 검은 용족 바로 기습해서 처리해주고 앞에 보면은 귀석, 요 귀석부터 먼저 처리하고 다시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일단 헤드샷 맞춰주고 요 연속 공격 일단 맞고, 자, 요거 완벽하게 끝나면 보름달, 그 다음에 뒤 잡고 나서 처리, 나선 찌르기, 무아지경, 콤보. 그리고 요쪽 안쪽으로 들어가면 상자 하나, 혼돈에 잠식된 서 먹고 라크리마 회수. 여기서 횃불든 용족을 제거를 해야 용족들이 몰려오지 않으니까, 자, 잘 조준해서 한방에 처리. 머리 안 맞춰도 아마 한 방 뜰 거예요. 요렇게 처리하고, 자, 오른쪽에 아이템, 그리고 이쪽에서 검은 용족 처리. 요렇게 안 하면 검은 용족 두 마리가 같이 덤비기 때문에 지금처럼 투창으로 먼저 횃불든 녀석을 처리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 이제 정리 끝났고 앞으로 가면 오른쪽에 방 하나 있고 이쪽이 귀검.
불기라고 하네.
휴식하고 앞으로 나가면 용족들 조금 많아요. 동료들 부르기 전에 먼저 처리하고 쌍도끼 용족 처리하고 그리고 라크리마. 방금 전에 그 녀석 먼저 못 죽이면 이쪽에 있는 적들까지 한 번에 불러 모아서 상당히 귀찮습니다. 아이고, 요거 공격이 안 맞았네요. 창은 대검이랑 다르게 이렇게 다굴당할 때 더 위험하니까 응축된 물의 기운 준비했다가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뭐 아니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한 공격 잘 사용하시면 그것도 괜찮고요.
여기서 아이템 회수하고 짙은 어둠 투구. 자, 요거 줍고 그 다음에 항아리. 지금 얻은 짙은 어둠 세트는 현재 착용 중인 처형자 세트 다음에 낄 장비니까 얻자마자 잠가두세요. 자, 보름달 일단 풀로 찍어주고 앞으로 이동. 요쪽으로 가면 좀 엘리트 용족. 자, 점프 공격할 때 뒤쪽으로 돌아가면 바로 요거 킬 수 있고, 그 다음에 보름달. 자, 경직 먹었으면 끝났습니다. 계속 맞아주니까 그대로 계속 때려줘서 탈진 상태 만들고, 자, 탈진 만들고 나선 찌르기, 무아지경 요 콤보 넣고 brutal attack 넣어주면 그대로 끝. 무기는 이제 공격력 얼마 차이 안 날 때는 더 좋은 옵션 있는 무기 선택해주세요. 기력 회복 속도 옵션 달렸을 경우에는 지금처럼 뭐 얼마 정말 차이 안 날 때는 바꿔 끼시는 게 좋습니다. 요게 두 번째 귀석.
이놈이 사일런스가 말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상자 하나. 이제 보스방 전까지 해야 될 거 다 했으니까 한번 휴식하고 보스 잡으러 가시면 됩니다. 이번 보스는 특수 기믹으로 뿔 파괴 전까지는 머리 말고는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자, 물강화제 바르고 들어갑니다. 그래야 좀 더 편해요.
빙을
일단 들어가자마자 회전 공격 요구하는데 끝나자마자 급소 타격 한 대 날려주고, 아, 요번 미션은 초승달 일격 요 스킬 찍어서 오시면 상당히 편합니다. 머리 넣기가 상, 머리에 데미지 넣기가 상당히 편해요. 기본적으로는 요 공격 끝나면 강한 공격 모으기, 보름달이 아니라 그냥 일반 강한 공격 모으기, 요렇게 하면 내려찍기라서 데미지 넣기가 좀 더 쉽습니다. 공격 끝나면 내려찍기 공격 끝나면 그대로 때리기, 뒤 잡고 조금 더 때려주기. Brutal attack 못 넣긴 했는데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아, 요거 이거 뒤쪽에서 관통 판정이 나면서 머리가 깨졌네요. 지금 이 경직 걸렸을 때 바로 열심히 때려서 기력 최대한 깎아주고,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달려가서 한 번만 기절시키면 끝납니다. 부파만 잘 시켜주면 바로 끝나는 보스예요.
이번에는 초승달 일격 없이 잡는 걸로 보여드릴게요. 들어가자마자 급소타격. 아, 요 강한 공격 모으기는 안 되네요. 자, 공격 끝났을 때 다시 한번 강한 공격 모으기. 내려찍기 공격 이후에 강한 공격 모으기. 이게 안 맞아? 다시 한번 강한 공격 모으기. 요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내려찍기 나올 때까지 무조건 버티다가 내려찍기 공격 끝나면 가운데에서 강한 공격 모으기. 보름달 쓰게 되면은 보름달은 이제 횡베기 공격이라서 공격이 안 맞아요. 자, 요렇게 기절시키고 뒤 잡고 brutal attack. 나선 찌르기로 데미지 뭐 조금이라도 넣어주고, 근데 거의 안 들어가네요. 다시 뿔 부술 때까지는 계속 요 내려찍기 공격 이후에 강한 공격 모으기. 지금 기력이 없어서 조금씩 채운다고 하다가 공격이 좀 늦게 나가가지고 자꾸 안 맞네요. 계속 좀 때려주다가, 자, 됐네요. 경직 크게 왔으니까 이때 열심히 때려주세요. 기력을 최대한 많이 깎습니다. 다시 한번 기력 깎고 이제 뒤를 잡고 그대로 마무리.
이제 집으로 돌아가.